일이, 어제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어제 어쩌고 저쩌고 무슨 일, 여기서 생각이 일어나죠. 내일 어쩌고 저쩌고, 뭐 모레 어쩌고 저쩌고, 10년 뒤에 20년 뒤에 어쩌고 저쩌고 여기서 일어나죠. 눈앞에 있는 일이 여기서 찰나간에 분별하지 않으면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에 진짜 한마디도 말이 필요 없는 이 자리에, 틈이 없는 이 자리에, 틈이 없는 여기에 틈이 없어야 돼. 여기에. 그러니까 어떤 경험을 하고 있든 뭘 보고 있든 듣고 있든 간에 우리는 언제든 체험할 수 있는데 그 즉 틈이 없어야 돼. 틈이. 생각으로 확 벌어져 버리잖아 지금. 분별에 확 떨어져 버리잖아요. 틈이 없어야 된다니까. 어떤 경험이 일어나든 다 체험할 수 있는데 자꾸 틈이 벌어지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다 생각으로 이렇게 헤아리는 게 습관적으로 따라붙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습관이 습관. 뭔가 일어나면 자꾸 해석을 해. 자꾸 설명을 해. 자꾸 이름을 붙여. 자꾸 정의하려고 그래. 자꾸 파악하려고 그래. 남한테 설명해 주려고 말을 붙이거나 자기가 정리해서 자기 걸로 만들려고 정의를 내리거나 다 그거 하고, 아니면 습관 따라 나도 모르게 그렇게 습관으로 꿍시렁꿍시렁 되고 있거나 다 그 짓 하는 거죠. 그러니까 틈이 벌어지잖아요. 말이 탁 들어가면 틈이 벌어진다니까요. 생각이 딱 들어가면 틈이 벌어진다니까. 근데 그냥 딱 틈이 없는 여기에는 아무 말도 없고 뭐 소리도 없고 느낌도 없고 아무 일이 없잖아요. 아무 틈이 없잖아요. 아무 틈이 없잖아요. 그냥 여기에 그게 꼭 굳이 이걸 치지 않더라도 그냥 여기에 아무 마음이 없으면 그냥 다잖아요. 이게 다. 다잖아요. 이것저것이 어디 있습니까? 한눈 여기 눈에 아 여기 의자도 있고 사람도 있고 뭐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뭐 시계도 보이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그거 다 궁시렁궁시렁 되는 거고 그거 다 빼면 그냥 딱 통으로 이렇게 딱 드러나잖아요. 이게. 분별하지 않으면 온전해요. 틈이 없어. 다 똑같아. 근데 자꾸 생각을 일으켜서 뭐 이건 뭐고 A는 뭐고 B는 뭐고 C는 뭐고 뭐 A와 B의 관계는 어떻고 뭐 1시 21분입니다. 딱 틈이 없어요. 말을 하는데도 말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말을 하는데도 틈이 없어요. 이게 틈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소리나 형태나 생각이 일어나는데도 딱 그 자체예요. 그냥 딱 그거. 그냥 이 자체예요. 여기에 만약에 지금 이 경험하고 있는데 뭐 너머에 뭐가 있나? 그 이면에 뭐가 있나? 그 속에 뭐가 있나? 다 이게 틈이 벌어지는 거거든. 그게 생각이 있는 거지 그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속에 뭐가 있나? 그 밖에 뭐가 있나? 그 안에 뭐가 있나? 이게 다 그 이면에 뭐가 있나? 다 속삭임이지. 속삭임을 쫙 빼라고요. 이 기름기를 쫙 빼라고. 기름기가 아니라 그거네. 망상이네, 망상. 망상을 쑥 빼라고. 망상을 쫙 빼라고. 망상을 쫙 빼라고. 그게 뭐라고 하냐면 선사들은 그림자가 있다 하거든요. 그림자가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다 망상의 그림자죠. 그림자가 사라져야 된다. 이게 요 자체에 그림자가 없는데 자꾸 그림자가 아른거리면 이게 생각이 자꾸 이거의 모습을 왜곡시키는 거죠. 생각이. 근데 생각의 그림자가 쫙 빠져야 된다. 망상이 그림자가 딱 사라져야 된다. 근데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게 다 그림자라, 그림자. 그게 습관이에요. 그냥 습관. 자꾸 그림자를 만드는 그런 습관에 그걸 뭐 탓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행해졌던 습관인데 그거를 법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냥 아, 습관이 일어나고 있지. 이건 그냥 말이 필요 없어요. 근데 여전히 그런 궁시렁거림이 속삭임이 있다면 그냥 아직 뭔가가 안목이 활짝 밝지 않아서 그 밝지 않은 틈에 자꾸 그림자가 아른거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자가 사라져야 된다. 그림자가 없어져야 돼요. 그리고 딱 들어맞는다 하거든. 그림자가 사라지는 게. 조금이라도 뭔가가 그게 말로 할 수 있는 것이든 마음속에 뭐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든 어떤 상태든 조금이라도 뭐가 있으면 다 그림자입니다. 그게. 그게 딱 명약관화하다 하잖아요. 딱 요거예요. 다. 이게 다예요. 없어. 뭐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게 다예요. 이게 다. 끝, 앞뒤가 끊어졌어. 안팎이 없어. 그냥 딱딱 이게 분명한 거예요. 이게 딱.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든 딱 딱딱딱딱 다 들어맞아 있어요. 다 들어맞아 있어. 그걸 따로 찾을 필요가 없어.
다 이게 손을 드는, 이렇게 하면 아, 손을 드는 거 이거 그림자라니까. 이게 이겁니다. 그러면 아, 손을 드는 거, 손을 흔드는 거, 뭐 흔드는 작용, 이거 다 그림자라. 아, 이 손을 흔드는 걸 비추는 거, 그거 다 그림자라. 그냥 이거라니까, 이거. 초점이 딱 맞아야 된다니까, 여기. 마음이 뭔가에 새나가고 있으면 이 초점이 안 맞아요. 딱 들어맞아야 돼요. 수동 카메라 이렇게 초점 맞출 때 이게 안 맞으면 흐릿하잖아요. 왜곡되는 거예요. 이 법을 보는 눈이. 이게 딱 들어맞는 순간 있잖아요. 이게 딱. 그게 생각의 그림자가 똑 떨어져 나가야 된다. 왜? 그거는 다 망상이니까. 한 생각, 막 입만 열면 다 망상이고 한 생각이 일어나면 다 망상이구나. 그게 명료하게 딱 깨달아져야 돼요. 지금 내가 그러고 있었구나라는 게 딱 깨쳐져야 돼. 추구심이거든요. 추구심. 이해하려는 거, 뭐 설명하려는 거, 뭐 어느 지향점이 있는 거예요. 다 추구심이에요. 뭔가 어디가 뭐가 있어, 이거 말고. 그걸 향해 가고 있는 마음이에요. 그게 다 그 지향점이 다 사라져야 된다니까요. 지향점이 있으면 지금 엇나가고 있는 거예요. 움직임이 없어. 여기에 딱 앞뒤가 없으니까. 방향이 없고, 방향도 없고 처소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방향이 없죠. 앞뒤 움직일 자리가 없어. 딱 이거니까. 근데 그다음에 처소, 장소, 뭐 물건이 아니니까 어떤 장소가 있는 것도 아니죠. 그냥 모든 처소가 모든 거기에 당처에. 뭐가 됐든, 뭐가 됐든 다. 얼마나 분명합니까? 여기 찾을 필요가 없는 것처럼 참 쉽고도 쉬운데 항상 찾아왔기 때문에 참 어렵고도 어렵구나 이게. 법은 어렵지 않은데 사람이 그 옛 습관을 조복시키기가 쉽지가 않구나.